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 안재현 팀장입니다. 오늘 1분 중고차 추천 차량 현대 포터2 초장축 더블캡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수동이고요. 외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인기 좋은 흰색입니다. 광택, 판금, 상품화 작업 모두 완벽하게 끝났습니다. 깨끗하고요. 실내 사즈 내비게이션과 열선 시트 기본적인 옵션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 상태 굉장히 깨끗한 편이고요. 현재 키로수 16만 9천 킬로입니다. 17만 좀 안 됐고요. 휠 타이어도 깨끗한 편이고요. 타이어는 40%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적재함, 알루미늄 바닥 조금 녹슨 상태고요. 앞 밑에만 교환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기본적인 옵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수동이고요. 뒷좌석도 깨끗한 편입니다. 운전석 가죽 시트도 깨끗한 편이고요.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뒷바퀴 트레드는 많이 남았습니다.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은 12년형 16만 9천 킬로인데요. 성능 점검 보여드리겠습니다. 튜닝 특별 이력, 용도 변경 이력은 없습니다. 다만 이 차량 사고는 있습니다. 펜다, 운전석 문짝, 본넷 판금, 그리고 인사이드 패널 교환 있습니다. 전방 쪽으로 사고는 있었고 엄청나게 큰 사고는 아니었습니다. 정말 큰 사고였다면 본넷도 교환했을 거고 하우스도 먹었을 텐데 그 정도는 아니고요. 포터 차량 특성상 본넷이 짧고 작기 때문에 충분히 이 정도 사고 엄청 크진 않지만 그래도 전면 사고는 있었다라는 점 강조드리고요. 그래서 금액 519만원으로 최저가로 제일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완벽히 수리 다 됐고요. 현재 운행하시는데 아무 지장도 없습니다. 다만 이 차량을 소개해드리는 건 사고는 있지만 잘 수리되었고 좋은 가격으로 판매되는 상황이라 소개해드렸습니다. 이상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것 전화나 댓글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